안녕하세요. 라셀리입니다. 최근에 수채화 장미로 개인 브랜드 로고 작업을 의뢰를 받았는데요. 손그림을 가지고 어떻게 디지털 작업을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클라이언트에게 시안 두 개를 받았어요. 그거에 따라서 스케치 작업을 해 나갑니다. 음, 대략적으로 어떤 느낌이 나오면 좋을지 간략하게 스케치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엔 실제 작업할 종이에 스케치 작업했던 거에 따라서 밑그림을 그려줍니다. 스케치를 다 해줬으면 깨끗한 지우개로 살살살 지워줍니다. 아예 지우면은 색칠할 때 어떤 밑그림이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음, 조금만 지워주고요. 그 다음에 어, 물을 많이 머금은 붓으로 붉은색을 연하게 채색해줍니다. 그 다음에는 짙은 부분에 따라서 좀 어둡게 그려주고, 그래서 형태력이 생길 수 있도록 채색해줍니다. 어느 정도 채색을 했으면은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에 잎을 열 개 채색해줍니다. 잎이 마르는 동안 꽃잎의 어두운 부분을 더 진하게 채색해주고요. 그 다음에 잎 부분을 구체적으로 잎 모양 형태에 따라 채색을 해줍니다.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섬세하게 마무리를 해줄게요. 그 다음에 핸드폰이나 아이패드로 사진을 찍어주고요. 포토샵으로 사진을 불러왔습니다. 일단 레벨 값을 줘서 밝기를 조정하고, 채도를 살짝 올려줍니다. 좀 붉은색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더 붉게 조절을 해주었고요. 전체적으로. 그 다음에 색상 균형도 좀 더 붉은색 쪽으로 맞춰서 조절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작업하기 쉽도록 화면을 크롭해주고요. 이제 펜 툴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따줍니다. 연필선이 안 나오게 피해서 조심스럽게 따주면 됩니다. 펜 툴로 따고 배경을 없애면 이렇게 누끼가 따지고요. 어, 잘 따졌는지 볼 수 있도록 배경을 검은색으로 바꿔줘서 하얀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 줍니다. 줄기 부분이 좀 짧은 것 같아서 좀 밑부분을 늘려줬고요. 다지를 이용해서 어두운 부분이 더 어둡도록 눌러줍니다. 어두운 부분이 어둡게 느껴질수록 밝은 부분은 상대적으로 더 밝아 보이겠죠. 컴퓨터로 다시 어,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서 하면 되고요. 흰 부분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조금씩 메꿔주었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된 것 같은데 어, 조금씩 울퉁불퉁한 부분을 섬세하게 좀 마무리 해줍니다. 네, 이렇게 블랙 배경을 없애고 투명한 배경 상태에서 피엔지 파일로 저장을 해줍니다. 네, 시안에서 그 달과 별 반짝이가 있었는데 그거를 안 그려서 뒤늦게 그려가지고 다시 포토샵을 불러와서 똑같은 방법으로 누끼를 따주었습니다.
객체가 많기 때문에 어, 많이 생성해주고요. 하나씩 어, 장미꽃 딴 것처럼 누끼를 따줍니다. 다 따주었으면 레이어를 병합을 시켜주고요. 그래야 효과를 한꺼번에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어, 작업하기가 수월합니다. 좀 채도가 낮은 것 같아서 좀 올려주었고요. 음, 달과 별 반짝이도 똑같이 배경 없이 피엔지 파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 네, 달 부분이 어, 좀 어색한 것 같아서 다시 이쁜 형태로 따주었고요. 이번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왔습니다. 만든 이미지를 벡터화 시켜주기 위해서인데요. 로고를 가지고 인쇄할 경우에는 일러스트 파일이 필요하거든요. 장미와 달 반짝이들을 불러왔고 이거를 이미지 추적으로 해서 벡터화를 시켜줍니다. 확장을 하면은 이게 자동으로 그룹화가 돼서 그룹을 풀어주고 그럼 깔끔하게 벡터가 된 장미가 되었고요. 달과 별 반짝이 마찬가지로 똑같이 벡터화 시켜준 다음에 음, 시안에 맞춰서 비슷하게 잘 구성을 해줍니다. 네, 이렇게 로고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만들어진 로고는 이렇게 사용될 수 있겠죠? 감사합니다.